대학원 입시를 항상 준비하신 학생들에게 제가 항상 뭐 말하는 말이 있고 그 학생들이 고민하는 것도 항상 똑같아요. 어쨌거나 대학원 역시도 본인 자교에서 자교로 갈 학생들이야 그렇게 걱정들을 안 하죠. 왜냐면 이미 교수님들 대부분 알고 있고 또 선후배 대부분 봤을 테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큰 걱정들을 안 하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항상 그 고민하는 건 당연히 이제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예를 들면 뭐 정말 한 D라는 대학에서 A급 대학으로 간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려는 학생들이 제일 많이 고민인 거고, 실제 그렇게들 많이 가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준비를 잘 하면 될 것 같고요. 대부분 대학원들에서 원하는 점수들은 대부분 정말 그 대학교 입시만큼이나 똑같습니다. 어떤 것들이 똑같다고 말씀드리는 거냐면 어느 정도 학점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영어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요. 근데 이 말들이 다 제가 드리는 말씀이 어느 정도라는 거예요. 그럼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그 대학에서 가서 연구할 만한 어떤 이 학생의 자질이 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은 그 나름대로 교수님들의 재량으로 뽑는다는 거죠. 뭐 재량 그러면 좀 이상한데, 어쨌든 교수님들이 당연히 연구실에서 이 학생이 얼마나 필요한 인재인지에 대해서 뽑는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드리면은 만약 이런 전공을 갖고 하든 어떤 식이든 간에 가장 그 제가 대학원 그 하시는 학생들한테 얘기하는 게 뭐냐면 아주 필수 체크 사항이 있어요. 먼저 입학 전에 그 연구실에 꼭 방문해서 자신의 연구 분야와 또는 그 현재 그 연구실에서 연구하고 있는, 석사는 다 연구실이잖아요. 그 연구실에서 연구하고 있는 분야가 맞는지, 또는 뭐 그것이 또 본인이 그 아주 갖고 있는 생각하고 맞는지, 또는 본인이 또 얼마든지 이 연구실에 와서 일을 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그 연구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마 종합적으로 얘기를 하는 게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공인영어 성적은 이제 고대 같은 게 이제 토플하고 텝스하고 하나 더 보긴 보는데, 어쨌든 주로 토익을 보지 않는다는 말씀을 하고 싶은 거예요, 제가. 왜냐면 그 토익을 많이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토익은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학점 물어보시는데 학점은 기본적으로 3.5는 좀 되셔야 돼요. 대학원 같은 경우에는, 편입 같은 경우는 학점이 별로 상관이 없는데 3.5는 되셔야 되는데, 안전빵이 어디냐 뭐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이런 말로. 근데 안전빵은 한 4.0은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해야 교수님들이 좀 그래도 또, 왜냐면 또 이게 어쨌거나 우리가 인정해야 될 건 인정해야 될 게 현재 지방대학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고려대학보다 안 좋은 대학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거나 이 공인 영어나 이 학점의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간의 정말로 flexible한 어떤 그 적용 요소예요. 왜냐면 이것이 전체가 아니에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거는 자신의 연구 분야가 맞는지, 그리고 그 교수님하고 어떤 본인하고의 어떤 그 개인적인 어떤 연구 계획서 또는 그 연구를, 그러니까 대학원들은 들어가면 연구를 이런 방식으로 해요. 하나는 뭐 주로 이제 랩실에서 연구를 하고 있는 걸 본인이 팀원이 돼서 들어가게 돼서 하고, 물론 이제 학문적으로도 또 배우겠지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본인이 연구를 제출해서 하는 경우는 이제 후자는 좋은 게 아니고 많지 않은 거고, 보통 대부분 학생들이 그 랩실에 소속에 돼서 연구실에 소속이 돼서 그 연구를 하게 되는데, 이런 제가 그 대학원 진학하는 학생들한테 꼭 이렇게 얘기해요. 그냥 입사 시험 보는 거라고 생각해라. 왜 그러냐면 대학교처럼 뭐 어떤 게 탁탁 정해져 갖고 뭐 몇 점이면 쟤는 뭐 나보다 이래도 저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런 게 아니고, 입사 시험 마치 보는 것처럼 예를 들어서 본인이 A라는 회사에 들어가면 그 A라는 회사가 어떤 제품을 주력적으로 만들고 있는 건지, 어떤 사장님과 어떤 부장님이 어떻게 하고 계신 건지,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자료도 찾아보고, 근데 이제 인터넷 페이지나 이런 데 벌써 한계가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그 실제 가고자 하는 대학원에 방문을 하셔야, 계속 말씀드리지만 교수님들이나 교수님 뵙기는 좀 힘들 수도 있겠죠. 왜냐면 바쁘시니까. 근데 조교분들이나 학과에 계신 선후배들이 너무 다 좋으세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가면 다 이 연구실에 앞으로 관심이 있어서 오시는 분이구나 해서 다 얘기해 주시고, 오히려 거기 가면은 정보가 지금 아마 노골적으로 알고 싶은 정보가 제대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얘기하면, 아, 이 학점 갖고는 아예 안 되겠구나. 이 학점을 극복하고 이 영어를 극복하고 이런 방식으로 들어가신 분들도 있구나. 이렇게 하는 정답이 좀 나와요. 근데 괜히 그 인터넷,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상담해 주셔서 고마운데 인터넷 뒤지면서 계속 이렇게 정보 물어야 그런 것들이 안 나와요. 왜냐면 이런 것들은 대학교하고 달리 예를 들면 1111이면 서울대 간다, 무조건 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1111이면 서울대 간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이것들은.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보면 내 친구는 그 되게 좋은 대학원 다니는데 공부 되게 못했는데, 근데 그것이 그 친구가 공부를 못했을지 몰라도 대학원 교수님이 보시기에 충분히 이 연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은, 대학교가 정말로 3개, 4개 과목을 다 10개 과목을 다 잘해서 들어갔다면은 편입은 보통 한두 과목만 잘하면 들어갈 수 있는 거고, 대학원은 정말 한 과목만 잘하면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의미를 잘 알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 한 과목에 대해서 맞는지 안 맞는지를 제일 알기 좋은 게 뭘까요? 결과적으로 학점이죠. 왜냐하면 그 전에, 물론 이제 학점을 좀, 그러니까 학과를 바꾸는 학생들도 있긴 있지만 동일 계열이라는 전공 계열 학사가 동일이라고 봤을 때, 그 전에 학점이 얼마나 잘 받았는지가 대부분 또 그 학점 안에서도 특별히 본인이 내세울 게 있겠죠. 연구 계획서에. 예를 들면 내가 A라는 파트, 예를 들어서 영문학을 어떤 친구가 전공했다면 저는 영시에 대해서 굉장히 잘했다. 뭐 영국 소설에 대해서 잘했다. 그 다음에 뭐 언어학에 대해서 굉장히 잘했다. 그러면은 그 언어학 연구실에, 영시 연구실에, 영문학 연구실에 가면은 그 교수님들이 다른 건 안 보지만 너무너무 영시에 대해서 잘하니까 이 학생을 뽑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평점 자체가 좋긴 좋아야 되지만 예를 들어서 본인이 전공하고 있는 그 과목은 다 A야. 그럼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거죠, 교수님한테. 그래서 그 어필이 받아지고 안 받아지고를 너무 걱정하고 그것 때문에 안 할 필요가 없죠. 예를 들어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고려대학원서부터 쭉 쓰면 돼요. 그냥 고대, 연대, 뭐 한양대 쭉 쓰면 되죠. 근데 본인이 고대 가고 싶으면은 고대 연구실에 꼭 가서 그 체크를 하고 그 선후배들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느 누구도 고대 대학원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는 거, 뭐 2점수, 2점수, 2점수 무조건 붙는다. 예를 들면 고대기 때문에 뭐 상식적으로 조금 서울대가 좋다 이래서 서울대 나오면 무조건 고대를 붙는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반대로. 그거는 이제 그 수능 정도의 마인드고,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수능은 우리가 그 언수외, 사탐, 과탐, 뭐 또 그 안에 두 과목, 두 과목 이렇게 해서 뭐 예를 들면 8과목, 10과목 모두 잘해야 되는 거다. 그런데다 봉사활동까지 해야 되고 그렇게 모두 잘해야 되는 입시다. 이렇게 생각하면 편입은 많으면 적으면 한 과목, 많으면 두 과목만 잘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정말 그 대학원은 정말 하나만 잘하면 된다. 다만 그 하나를 잘하는 걸 몇 가지를 확실히 보여드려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그 하나라는 것이 나하고 맞는지 알기 위해서 입학 전에 연구실을 방문해서 그 하나가 뭔지, 내가 찾고 있는 그 하나인지, 또는 교수님이 연구하고 계시는 하나가 내가 참여할 수 있는 하나인지 그걸 잘 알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얼만큼 그 기초 소양을 갖고 있는지. 그럼 예를 들어 아까 얘기했지만 내가 영시에 대해서 연구하는 학문이면은 영시에 대해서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최소한 뭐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본인이 영문학과 나왔어도 영시에 대해서 자신 있으면 영시는 A 맞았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예를 들면 영어학은 뭐 좀 뒤지더라도 그런 식으로 어떤 그런 자료 보여드리고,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학점에 녹아 있을 거고, 학점은 보편적으로 안정된 학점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조금 뒤처지더라도 충분히 커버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쉽게 해서 3.5가 정말 미치더라도 얼마든지 열심히 가서 본인의 어떤 걸 어필하면 될 수 있다. 그 다음에 공인영어는 이거 역시도 마찬가지다. 대학원에서 필요한 건 공인영어를 어느 정도, 요새 뭐 논문들이나 기타 등등 그 외국 자료들이 대부분 영어로 돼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 된다는 측면에서 보는 거고, 이런 것들을 위해서 어느 정도 하지만 이거 자체가 보통 졸업 점수로 많이 돼 있거나 하한 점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그 대학교 수시 볼 때처럼 토플 100 이하는 못 낸다든가 원서도 못 내다든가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또 얼마든지 또 가서 정보도 보고 하다 보면 충분히 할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 노란색 쳐준 이 파트가 굉장히 중요하고 2번, 3번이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니지만은 오히려 이런 것 2번, 3번 이런 건 우리가 그 고등학교적 마인드라는 거죠. 왜냐면 영어 뭐 몇 점이 몇 점, 학점 몇 점, 몇 점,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내가 이겼네, 졌네 이게 딱 나오잖아요. 이게 보통 보편적으로 뭐 그 고등학교적인 그 수능할 때 마인드 이렇게 이렇게 점수 점수 하면은 내가 이기겠구나 이런 마인드고, 대학원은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2번, 3번이 자기보다 월등히 앞서서도 1번, 4번에서 앞서버리면은 충분히 대학원은 들어갈 수 있고 그걸 누구도 뭐라고 쏘고 누구도 불공정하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하나를 그가 잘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교수님들이 정말로 이 대학원은 그 분야에 올인할 사람을 뽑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분야라는 건 더 적어요. 아까도 얘기하겠지만 영어 분야에도 수십 개 영어 분야가 있어요. 그 안에서 그 하나를 전공할 사람을 뽑는 거니까 일단 그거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내가 정한 하나를 먼저 정하고 그 대학이 그것을 하는지 정하고 그것이 맞다면 충분히 문을 두드려서 한번 도전하면은 뭐 어느 대학원이거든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대학원은 그런 계제가 있어요. 심지어는 정말로 좀 안 좋은 대학에서 최고 대학, 고려대학도 뭐 최고 대학이지만 더 소위 얘기하는 서울대학원도 충분히 가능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일단 기본 정도로는 좀 갖춰놓은 상태에서 본인이 그 하나, 선생님 계속 얘기하는 수능에선 10개, 편입에선 많아야 2개, 그리고 이 정말로 대학원에선 하나, 그 하나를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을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뭐 성적증명서나 공인증명서 빼놓고 뭐 필요한 게 없나요? 근데 특별히 일반 전형에서는 필요가 없죠. 왜 그러냐면은 특별 전형이나 이런 것처럼 이제 본인이 이거에 대한 어떤 설사 일반 전형을 하더라도 본인이 뭐 이쪽에서 연구를 한 실적이 있다라든가 또는 이거와 관련된 회사에 재직을 하고 있다거나 그래서 뭐 어떤 연계될 수 있는 이거 역시도 그러니까 마찬가지 틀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뭐 화공학을 하는데 화장품 회사에 다니고 있다. 화장품 회사에 이제 경영학이 아니고 이제 연구원으로 있다. 뭐 이러면 벌써 이것이 뭐 우리나라의 과학 발전에 실질적으로 그리고 생산 관리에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생산 새로운 것을 만들었는데 실질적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교수님들은 이것은 그 하나로 치는 거죠. 그러니까 그 하나, 제가 얘기하는 생명과학부에 들어가게 되면 생명과학 안에도 전공이 또 있잖아요. 그 하나를 내가 잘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수학계획서 아까 얘기한 대로 더 필요한 뭐 증명서는 따로 없고 수학계획서 정도를 굉장히 잘 써야 되고, 수학계획서 자체가 선생님 얘기하는 게 뭐죠? 수학계획서가 결론은 그 연구실을 탐방하지 않고 수학계획서를 쓰는 것 자체가 미련한 짓이다. 왜냐하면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삼성을 한 번도 뭐 만드는 회사인지 써보지도 않고 제품을 써보지도 않고 내가 삼성에 입사하겠다는 거 똑같아요. 삼성에서 뽑아줄 일 없죠. 최소한 삼성 휴대폰을 만들어 보겠다는 사람이 삼성 휴대폰을 전혀 안 쓰거나 또는 휴대폰하고 전혀 상관없는 일을 했던 사람이 휴대폰 쪽에서 하겠다면은, 아니면 휴대폰에서 전혀 최소한 연구를 안 했더라도 휴대폰에 대해서 너무 많은 기능을 알고 있다 그러면 뭔가 그걸 어필해야 되는 거죠. 항상 말씀드린 그 하나를 꼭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하나가 딱 쓰면은 이 순서대로 하세요. 1번 딱 하시고 공인영어나 학점 정도 어떻게 될 건지 대충 하시고, 중요한 건 맨 끝에 그래서 실제 보여드릴 연구계획서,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전체 대학원이 모두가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대학원은 입시 컨설팅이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수능처럼 뭐 몇 등급 몇 등급 서울대 집어넣어, 어디 가면은 뭐 경영대 집어넣어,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대학원은 어쨌든 간에 본인이 가장 맞는 거, 물론 실질적으로는 뭐 인생 업그레이드 이런 거 알아요. 제가 뭐 그런 걸 몰라서 무조건 뭐 학문적으로 얘기하는 건 아닌데, 인생 업그레이드를 시키려도 최소한 뭐 맞아야지 업그레이드를 시키죠. 예를 들면 영문학 전공한 사람이 국문학 전공한 사람이 생명 아무리 그 토플이 예를 들어 공인영어가 뭐 토플이 120에 만점에 가깝고 영문학 친구가 학점이 4.0에 가깝다 하더라도 이게 맞는 말이잖아요. 그렇게 따지면 이게 딱 되는 거잖아요. 우리 쉽게 얘기해서 수능 같으면은 만약에 인문계라도 모두 낮으면 조금 점수를 낮춰서라도 충분히 들어가죠. 근데 공인영어 뭐 만점, 예를 들어 학점 4.3 뭐 이랬는데 고려대학교 생명과학대학원에서 받아줄까요? 이 학생 영문학과 학생인데, 그리고 뜬금없이 그냥 뭐 지방에서 뭐 예를 들면 그 지방 A라는 대학에서 왔는데 너 잘했구나 그러고 다른 애들 더 지방에 못한 학교에서 온 애가 붙었는데 그거 잘못됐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학원은 절대 그런 곳이 아니고, 계속 얘기하자면 자신의 연구 분야, 교수님의 연구 분야, 그 연구 분야 그 하나를 잘해서 정말로 세상을 발전시킬 수 있는 인재를 뽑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그 하나에 내가 맞으면 돼요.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실질적으로 자신도 업그레이드 시키고 대학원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좀 짜야 돼요. 그래서 어쨌거나 대학원을 들어가면 다른 거 준비할 거 없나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보기엔 연구실 꼭 1학년 때서부터라도 방문하셔서 좀 보시고, 연구 계획서에 대해서 그림을 항상 미리 밑그림을 그려놓고 그 그림 안에서 학점 관리하시고, 영어는 어차피 대한민국에서 해야 되는 거 알죠? 그러니까 영어는 어느 정도 하시는데, 계속 얘기했지만 영어나 학점보다 더 중요한 거는 결론은 본인의 연구계획서다. 연구계획서를 총화시키는 것이 바로 주기적인 랩실을 방문해서 그 분야에 대해서 그거에 맞춰서 공부하는 부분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